자, 이렇게 해서 니즈보다 want 얘기를 좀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그러면 그런 질문은 해보셨어요? 어, 아까 뭐 삼십구 년 동안 단 일 년도 중간에 흔들리지 않고 티오티를 했다. 이건 뭔가,
아, 이거는 아니 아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, 그 팔 년 만에 이제 엠디알티를 달성해서 아, 계속적으로 그 아까 일일 목표, 일일 목표로 계속적으로 했고 시장 전환을 위해서 남들이 그 시장은 안 됐는데도 그 얘기를 부정적인 얘기를 듣지 않고 항상 긍정적으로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어, 목표 관리를 계속 했다는 거예요.
어, 어, 예. 음, 음. 아, 일 목표 그거구나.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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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예. 음, 그렇구나.
얼마 전에도 마흔팔 세 사망보험금을 전달 백만 불, 어, 천만, 그러니까 십억 전달을 하고 왔, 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주로 고객들이 이제 십억 이상 보장 자산을 가진 고객들이 굉장히 많죠.
음.
큰 계약들을 많이 했고.
어, 그 기사 봤어요. 최근에 사백, 그 장례식장 갔는데 사백 명이 왔더래요.
네,
그 중에서 내가 경제적으로 도움 준 사람은 나밖에 없다.
그렇죠. 그 얘기를 했어요. 네, 맞아요. 그 얘기를 했어요.
어.
자기가, 자기가,
뭐 기껏 부주해봐야 뭐 돈 십만 원이겠지만 나는 엄청나게 큰 금액을 갖고 그 가족들을 케어해 줬잖아요.
네, 네,
얼마나 뿌듯해요. 딱 갔을 때. 어, 그럴 것 같아.
네.
어.
소개 요청 얘기를 물어봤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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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떻게 소개를 받았냐 그랬더니 고객한테 이릅니다. 고객님,
음.
아니 왜 저를 그렇게 비밀스럽게 꼭꼭 감춰두셨어요? 네?
음.
아니 저를 왜 이렇게 감춰두시냐고요. 네?
<laughs> 무슨 말인지 알겠다.
네? 고객님이 왜 그러면 아니 주변에 이런 서비스 이거 마, 만족하지 않습니까?
어. 어.
플랜 괜찮지 않습니까?
어.
네. 그러면 공유하셔야죠.
아, 거기 하셔야죠.
저를 숨겨놓지 마세요.
<laughs>
저를 주변에 좀 오픈하세요. 아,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소개를 받은, 저를 꼭꼭 숨기지 마세요.
야. 어.
그렇게 해서 이제 소개를 받는 거예요.
아, 애교, 애교가 있네.
예, 예, 저를 왜 숨겼냐.
위트가 있네. 어, 그냥 소개해 주소가 아니라, 아, 저를 왜 숨기세요? 어, 무슨 소리입니까? 아니, 만족하신다면서요? 어, 예, 만족합니다. 혼자만 드시지 마시고 좀 나가세요. <laughs> 예, 예.
그러니까 사실은 저도 보면 소개는 성향이 좋은 사람들이 하는데 소개는 이게 내성적인 사람들보다 좀 이렇게 막 이렇게 뭐 뭔가 얼마 전에도 이제 상담을 하고 하는데 전화를 딱, 어, 미안해, 전화 좀 받을게요.
음. 음. 음.
딱 전화를 막 받으시면서 어, 어, 형, 어, 아, 형, 그 애들 거 한 십오만 원치 한 이십 년 하면 그거 좋아.
음. 음.
어? 그 애들, 애들 실손 있어?
괜히 들으라고, 들으라는 식으로. 어.
아, 이게 십오만 원 돈도 아니잖아. 대표님이신데.
<laughs>
아, 이거 애들 거 해가지고 해두면 근데 나 지금 저, 저 내 앞에 저, 저 보험 잘 하시는 분도 동생이 와 있는데 내, 나 애들 거 다 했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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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음.
했는데 그 실손하고 저 종신하고 해가지고 아이, 몇 살? 서른 살? 아, 그럼 이십만 원이면 돼.
<laughs> 자기가 설계를 해줘.
이십만 원 되니까 알았지. 아이 그 해보라니까 괜찮다니까.
어,
근데 이제 그러고 딱 끊어요. 그래서 나 전화하면서 나한테 윙크를 막 날려.
어, 어, 어.
근데 뭐냐면 성향이 그런 사람이 있어요.
<laughs> 어, 어.
성향이 막 소개해주고 생색내고 아 이런 거를 좋아하는 분들은 바로바로 이렇게 막 또 아, 형 소개 좀 해줘요 하면 딱 바로바로 하는 성향들.
생색내고 칭찬받고 막 감사하다 그러고. 어, 어,
어? 그런 사람들이 있고 해줘요 해줘도 해도 절대 소개 안 해주시는 분이 있죠. 근데 평균적으로 소개 요청을 몇 번 하면 소개 요청 해주느냐?
음, 음.
몇 번인지 아세요?
글쎄요. 한 뭐, 한 세 번?
다섯 번입니다.
다섯 번까지 해야 돼요?
다섯 번이에요. 그러니까 세 번은 해주는 사람도 있고 안 해주는 사람인데 다섯 번까지 가면, 물론 다섯 번 내에 한 번 해주는 사람이 평균적으로 다섯 번.
아, 어, 음, 음.
근데 대부분 소개 요청 한 세네 번에서 마, 뭐, 마무리하거든요.
그렇죠.
다섯 번까지 가면은 소개 요청하는
그러니까 삼세판이라고, 아유, 세 번까지 했는데 안 해주면, 안 해주나 보다. 그러고 포기하는데 두 번 더, 다섯 번까지.
음, 다섯 번.
네. 아주 징글해, 징글징글해서 해주나 보다.
<laughs> 그렇죠. 근데 어제도 이제 후배가 전화가 와서 야, 너 저 소개 좀 안 해주냐?
어,
아, 형 그렇지 않아도 저 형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계속 제가 얘기하죠. 너 어떻게 소개해? 아, 형님 뭐 잘하시는데 그게 아니면 이렇게 소개해. 저는 어떻게 소개 요청을 하냐면, 아, 야, 이렇게 소개해라.
음,
아, 제가 아시는 분이 있는데 정말 십구 년 동안 오래 영업을 하셨고 영업도 잘하시고, 아, 많이들 이제 그만두고 하지만 정말 오래 하시는 분들 이분 알아두면 무조건 도움이 된다.
음, 음, 음. 그렇지.
아, 네트워크도 좋고 보험 계약 안 해도 돼.
음, 음,
안 해도 돼. 근데 진짜 이분 알아두면 보험에 대한 정보나 아니면 재테크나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데, 아, 이분이 좀 바빠.
음. <laughs> 어, 어,
근데 나하고 친하거든? 내가 얘기하면 만나줄 수 있어. 아, 근데 너 싫으면 하지 마. 안 해도 돼. 근데 생각이 있으면 내가 얘기하면 만나줄 거야. 보험 가입 안 해도 되고 그냥 만나서 얘기만 들어봐.
음.
정말 도움돼. 이렇게 소개, 이렇게 하면 부담이 없잖아요.
이야, 좋네요. 그렇죠. 영광인 거죠. 갑질, 갑질 영광.
어, 그러면 이제 그, 그거를, 그거를 생각했다가 나중에, 야, 그때 그 얘기했던 그 너 선배란 분 만날 수 있냐?
내가 갑으로 만나는 거니까. 어, 음,
그래, 아, 바쁠 텐데. 알았어, 내가 연락해 볼게.
음, 음.
해가지고 약속 잡잖아요. 제가 딱 나가잖아요. 어휴, 바쁘신데 이렇게 시간 내서 감사합니다.
바쁘시네.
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제가 뭘 도와드릴까요? 딱 이렇게 나오죠.
어,
이렇게 하면서 얘기가 되면 상담이 쫙 오픈 마인드 되는데, 딱 와가지고 오셨어요?
어, 어.
아니 뭐, 아유, 지금 뭐 바쁜, 아, 하여튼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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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친구와 만나라고 해서 만났는데 뭐, 뭐, 뭐 있어요?
뭔데요? 어, 예.
<laughs> 빨리 얘기하고, 빠, 빠, 빨리 얘기하고 가시죠.
<laughs> 뭐, 뭐 있어요? 무슨 보따리 장사 보듯이.
저 지금 미팅이 있어서 이러잖아요.
뭐 있어요?
이러면 이제 또, 또 그, 또 어젯밤에 또 아프고 얘기 또 딱 하면서 니즈환기 또 재정주치 얘기부터 또 이 얘기를 또 한참 해야 돼요.
음,
하고 나서 오픈 마인드 시켜놓고 상담을 들어가는데, 예, 소개를
힘들지. 이게 tee up이라 그래서 소개해준 사람이 말 한마디만 제대로 해줘도 편한데, 그걸 이제 미리 아예 요구를 하는군요. 이렇게 해달라고.
그 옛날에 친구 대표 한 친구가 이제 갑의 입장에서 을회사의 직원들을 소개를 해줬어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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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을회사의 사장한테 내 친구 가니까 하나씩 해줘요. 뭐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.
음,
갔더니 얼굴이 똥 씹은 표정이야. <laughs> 아이 저 설명, 아이 설명 필요 없고요. 저기 얼마 오만 원, 십만 원짜리 뭐 하려는데 그거 하나 해서 그래서 막 사인을 하더라고.
어,
그거 실어놨어요. 일 년도 안 돼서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, 그 친구 소개해준다고 할 때 하지 마, 하지 마, 너 하지 마.
그렇게 하지 마, 이제.
걔는 갑, 갑질 영업 스타일로 막.
어. 근데 이제 그렇게 하더라도 좀 설명을 좀 하고 이렇게 니즈왕 설명을 안 듣고 이미
설명도 안 들어요. 마인드가 예, 뭐 억지로 해야 되는 거고 막 그러더라고.
어, 닫혀 있구나.
예, 빨리 저 빨리 사인은 어떤 어디다 하면 돼요? 어떤 거예요? 뭐 이런, 이런 식이니까 설명도 제대로 안 듣고 그런 적이 있죠.
음,
소개가 굉장히 중요하죠.
음, 음, 음.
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느냐. 음.
토니 고든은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저를 왜 숨겨두십니까? 감추지 마세요. 이런 식으로 어, 얘기를 했군요. 아, 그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. 어.
그래서 토니 고든.